이백구십오 번 예, 이제 어, 순서쌍으로 되어 있을 때 예, 내분점, 외분점, 중점을 구하는 방법. 자, 내분 일 대 삼이라고 적고요. 좌표를 세로로 적어줘요. A가 마이너스 일, 육. 그러면 마이너스 일, 육 이렇게 적어주겠다. B는 삼, 이, 삼, 이 이렇게 적어주겠다. 자, 내분이니까 중간 계산이 덧셈이죠. 그래서 x끼리 먼저 계산하면 일 플러스 삼분의 자, 이렇게 먼저 곱합니다. 그래서 삼 그리고 이렇게 곱해서 더해주는 거죠. 그래서 마이너스 삼을 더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영이 나오겠네. 자, 이제 y좌표를 가지고 또 똑같은 계산을 해요. 그러면 일 플러스 삼분의 자, 이렇게 곱하면 이. 자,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십팔. 그러면 사분의 이십이니까 오가 되겠지. 자, 따라서 p는 영 콤마 오 이렇게 구해주면 됩니다. 자, 이제 Q 이 대 삼으로 외분한다 그랬지. 그러면 이 대 삼 적고요. 좌표를 세로로 적어주세요. 마이너스 일, 육, 삼, 이. 외분은 중간 계산이 뺄셈이야. 그래서 이 빼기 삼분의 자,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를 먼저 곱해요. 이, 삼은 육. 그리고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를 곱해서 빼줍니다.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. 그러면 마이너스 일분의 구니까 마이너스 구. 자, y좌표 이 빼기 삼분의 자, 사 마이너스 십팔이죠. 그러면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십사니까 십사가 됩니다. 그래서 Q의 좌표는 마이너스 구, 십사 이러면 되겠지? 자, 중점은 x끼리 더해서 이로 나누고 일 나오나요? Y끼리 더해서 이로 나누면 돼. 자, 따라서 중점 M은 일, 사 이렇게 구해주면 됩니다.